자, 오늘 이제 저희가 이제 변우혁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KIA의 거포 기대주죠. 변우혁 선수의 친정팀 한화에 또 비수를 꽂았습니다. 어, 주중 삼 연전 이 차전에 또 칠 번 타자 일 루수로 선발 출전해서 사 타수 이 안타 홈런 포함입니다. 그리고 일 타점 일 득점을 기록하면서 사 대 이 승리. 어제는 점수가 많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변우혁 선수의 또 홈런포 한 방이 또 굉장히 좀 중요했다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이천십구 년 일 차 신인 드래프트에서 한화 지명을 받은 변우혁 선수 잠재력 드러내지 못하고 지난 겨울 이제 기아로 트레이드가 됐는데요. 여기에는 또 이제 고질적인 허리 부상, 뭐 요런 부상 측면에서 만개하지 못한 부분이 분명히 좀 있었었던 것 같아요. 좀 위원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변우혁 선수, 어, 참 변우혁은 어, 제가 뒤에서 봤을 때 어, 삼십 개 홈런 목표로 본인도 해야 되고 어, 코칭 스태프 그것도 받쳐줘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음,
이 말은 즉슨 어, 삼진을 당하거나 뭔가 좀 결과가 안 좋더라도 밀어붙여야 될 선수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정말로 변우혁 키워야 돼. 지금 이제 군 문제도 해결했어.
그렇죠. 네, 갔다 왔죠.
이 선수는 이제 뭐 더 할 게 뭐가 있어.
음,
야구만 잘하면 되는데 뒤에서 이제 팍팍 밀어줘야지. 밀어줘야지. 음. 근데 어, 그럴 만한 자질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어제도 보면은 강하게 치지도 않아.
음,
포인트 앞에서 탁 치는데 비거리도 엄청 나오고 요즘 그 젊은 거포들이 좀 어떻게 보면 어, 좀 많이 눈에 띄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노시환 선수 어제 사십 타석 드디어 이제 어, <laughs> 드디어 홈런포를 이제 깼지.
네네네. 드디어 홈런포로. 네.
변우혁도 홈런 쳤지. 뭐 어쨌든 변우혁은 음, 지금 당장보다는 앞이 더 정말로 기대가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니까 예, 좀 팍팍 밀어줬으면 좋겠어.
음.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위원님이 항상 또 이제 이제 젊은 거포 선수들, 진짜 홈런을 때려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들은 박아놓고 좀 기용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뭐 이제 엘지 이재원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말씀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최근호님께서 변우혁 선수 칠십구 타수에 사 홈런, 타율은 아직 일 할 구 푼입니다.
음.
삼진도 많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사실은 좀, 어, 이렇게들 좀 표현하지 않습니까? 약간 공갈 성향이 좀 있다.
아, 근데 뭐 신인 입단 해가지고 어, 삼 할 오 푼 팔 리에 삼십칠 홈런 백이십구 타점 치는 선수 있나요?
그죠? 네. 음. 아, 그럴 수는 없지. 네. 쉽지 않죠.
<laughs> 없어.
그렇죠.
없어. 뭐 내가 볼 때는 이대호 선수도 초반에는 조금 고생, 고전 좀 했었고 처음부터 잘했던 타자는 거포로 보면 누구예요?
음.
김태균?
아, 그쵸. 김태균 선수는 데뷔하자마자 잘했지.
김태균은 아예 그냥 시작부터 그냥 은퇴할 때까지 그냥 쭉, 어, 그 정도 급이었고 그 정도로 그 눈높이를 보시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음, 조금은 더 이제 이 잠재력에 더 포, 포인트를 좀 맞춰야 된다.
어, 분명히. 그럼요, 그럼요.
이런 말씀. 네.
네.
어, 칠십구 타석에 사 홈런이 대단한 거죠. 타율을 보는 게 아닙니다. 원래 홈런 타자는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노시환, 아, 변우혁 선수죠. 변우혁 선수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손혁 단장이 올 시즌 앞두고 이제 기아로 보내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친정팀에서는 좀 포기를 한 셈이잖아요. 뭐 물론 이제 좋은 자원을 이제 데려온다는 그 개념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 기아에는 이런 거포 선수 유형이 그동안 좀 드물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변우혁 선수 잘 데려갔다는 생각도 들고 이렇게 트레이드해서 간 선수가 우리 팀 상대로 잘한다 이러면 이제 단장님 입장에선 조금 어, 생각이 좀 복잡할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트레이드를 활발하게 못하는 거야.
음. 아, 그니까 이게 부메랑 때문에.
돌아오는 부메랑 때문에 이래서 못하는 거야.
음.
아니 그거 겁내가지고 무슨 뭐 단장 뭐, 뭐 단장들 이거 뭐 들으면 나한테 욕하겠지. 뭐 단장 뭐 백년만년 할 거야?
음, 음.
근데 뭐 두산 김태룡 단장은 뭐 몇십 년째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예외고, 저는 뭐 단장 백년만년 할 것도 아니고 소신껏 본인이 할 수 있는 야구를 진짜 그렇게 만들어 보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 아, 잘하시니까. 네네네. 음.
근데 하는 것마다 본인이 생각해가지고 움직이는 것마다 어떻게 다 성공을 하냐고. 어?
그렇죠, 네.
뭐 손혁 뭐 단장도 뭐 그거 생각하고서 했겠나.
음.
그거는, 그거는 그 후자는 누구도 알 수 있는 게 아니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예, 그래서 더 좀, 어, 과감하게 오히려 어, 나는 대인배라고 생각하면은 더 박수 쳐주고 더 응원해줘야 된다고 봐요.
네. 아, 그렇습니다.
어.
네. 어, 타율 신경 안 쓰고 삼진 신경 안 쓰고 타이밍 잡게 그냥 시원하게 기회만 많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변우혁 선수가 사실 이런 얘기들도 하셨어요. 위에 어, 변우혁은 기회를 주고 싶어도 아파서 들어놓은 게 반이라 누가 뭐라고 할 것도 없다. 이제 명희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부분이 확실히 좀 있었죠.
음, 음, 음.
이 잦은 부상, 또 특히 또 이제 거포, 이 홈런 타자에게 허리, 등 요쪽이 이제 부상이 힘을 아예 못 실게 하는 그런 중요한 부상 중에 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쵸. 음. 아. 등, 등, 허리, 힙 이런 데가 파워예요.
음.
사실은. 어, 이런 데서 이제 그 파워가 나오는 건데, 제가 변우혁 선수 왜 자꾸 이렇게 고정시켜서 박아놓고 기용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뭐 물론 기술적인 문제도 보완을 해야 되겠지만 어, 가장 큰 건 역시나 이겁니다.
네네. 음. 음.
이게 강하고 이게 마음이 좀 편해야 잘 치거든요.
네.
제가 그 박병호 선수 트레이드 됐을 때 뭐 트레이드 당일날도 통화를 하고 뭐 자주 봤죠. 지금도 자주 보지만 어, 본인이 지금까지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었던 시작점은 그 감독과 김시진 감독과의 면담, 그 한마디부터가 시작된 거래요.
음. 아하. 신뢰, 그죠? 음.
어떤 얘기를 했었냐. 내가 이 팀에서 감독 유니폼 벗을 때까지 사 번 타자다.
음.
아프, 네가 아프지만 않는다면은 난 계속 기용할 거다.
그쵸, 그쵸.
마음껏 해라. 딱 한 거야. 그러니까 편한 거야. 그 전 팀에 있을 때는 경쟁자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감독, 감독의 그 스타일 운영상 음, 한두 게임 못하게 되면은 결국은 또 뭐 이 군 내리고 다른 선수 올리고 이게 계속 이제 반복이 되던 그런 시스템이었다고 보면 계속 갖다 쓰는 거야.
음. 그렇죠.
그랬더니만 그때 트레이드 돼서 되고 난 이후에 열세 개인가 열네 개인가를 쳤어요.
음. 음.
홈런. 그 다음부터 이제 완전 홈런왕 되는 거 아니야, 박병호가. 그러니까 변우혁도 약간 마찬가지.
음.
근데 김종국 감독 타입도 약간 그런 타입이에요.
음.
되게 좀 그게 커요, 감독이. 딱 믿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해영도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뭐 바꿔야 된다는 얘기 많은데도 그냥 소신껏 딱 간단 말이야.
계속 그렇죠, 그렇죠. 좀 약간. 네네네.
어, 그러니까 나는 어, 김종국 감독이 변우혁 선수를 잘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기대도 하고, 어, 또
음. 그래요, 그래요. 김종국 감독이 기회를 또 충분히 주지 않아서 안타깝다. 에스더블유더블유오엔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작년 황대인 선수처럼 기회를 줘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이 포지션이 좀 겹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황대인 선수도 계속 좀 기회를 줘보려고 하고 있고 올 시즌도, 그리고 여기에 변우혁 선수도 좀 이제 기회를 줘보려고 하는 것 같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제 야수 이 두 거포 선수들의 이 활약이 좀 필요한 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위에도 이런 얘기도 또 해주신 분 계세요. 이제 김석환 선수, 김석환 선수도 기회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아,
키울 때 같이 터지면 거포 두 명이다. 백홀러버님. 네.
아, 근데 많아요 지금.
야, 진짜 자리가 없다.
이게 교통 정리가 안 돼.
네.
지금, 지금 봐봐요. 우리, 어, 삼루가 류지혁, 유격수 박찬호, 이루수 김선빈, 일루수, 어, 변우혁하고 뭐 황대인, 어, 이제 김석환 선수, 예를 들어 이제 김석환 선수 온다고 쳐.
음. 음. 황대인 선수도 있고, 그쵸. 지명타자로 또 이제 써야 되는데. 어.
그리고 또 곧 이제 김도영 들어와.
그쵸. 아니, 그러면은 최형우 선수는 어디다 써?
그리고 나성범도 들어와야 돼.
지명타자는. 그쵸.
어.
어.
이게 교통 정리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음.
거기다 최원준도 이제 합류, 합류하지.
최원준 선수도 온다. 네네네.
뭐 이미, 이미 벌써 라인업 아홉 명이 다 나와, 이름이.
그러네.
근데 이거 뭐 그, 어떻게 하냐고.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황-, 행복한 고민인데 굉장히 어려운 고민이 될 수가 있어요.
아하.
그래서 이렇게 고민이 될 때 가장 해결 방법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해결 방법이 트레이드야.
트레이드.
음.
음.
좋은 선수고 기대가 되는 선수지만 이 선수를 품고 있으면은 더 어려워져.
자리가 없을 때. 그쵸.
그럴 바에야 이 선수도 살리고 팀의 부족한 부분도 채워줄 수 있는 트레이드가 필요한데, 손혁 단장의 예처럼 변우혁을 보냈는데 터진다?
음.
그래서 못하겠다? 이게 대부분이라서 트레이드가 안 되는 거야. 우리나라도 빅딜이 있어야지. 빅딜이. 이건 뭐 말했다가는 뭐 그 팬들이 진짜 뭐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 왜냐면 아, 그 미-, 근데 미국하고 너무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미국은 그런 맛이 있잖아요.
음, 음. 아, 그쵸. 아니, 미국은 그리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열 개 구단이 한 리그에서 다 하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지구를 이렇게 또 딱딱딱딱 나눠가지고 리그도 또 나뉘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부메랑 효과가 좀 덜하기는 할 텐데 음.
음.
그런 걸 이제 감안하더라도 조금 이제 젊은 선수들 그리고 자리가 없고 좀 활용폭이 좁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더 잘 쓸 수 있는 팀으로 보내주고 우리 팀에게 필요한 선수를 좀 받아오는 이런 트레이드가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고 어, 지금 쭉 볼게요.
음.
어, 여기 보자. 기아도 장타력 있는 선수들 많네. 선수들 다 모이면 돌아올 선수들 다 돌아오면 기아 타선 진짜 무섭겠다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 어, 야데오 몰리나님 또 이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노시환 홈런 칠 때 이 층에서 홈 응원석으로 맥주 던지신 분 관람 매너 지켜주세요.
고맙습니다.
눈살 찌푸려짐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아, 아직도 요, 요러면 요즘엔 퇴-, 퇴장인데 그죠?
아, 맥주를 던져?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음,
왜 아직도 참.
아, 근데 요것도 진짜 의, 의, 의미 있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하쿠나 마타타님이 뭐 조금 남는다고 트레이드입니까? 사실 실력적으로 완성된 선수들이 아닌데 경쟁시키자. 경쟁 속에서 또 이제 더 성장하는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변우혁 선수, 황대인 선수, 여기에 뭐 이 군에 있는 김석환 선수 이런 선수들도 뭐 서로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자기의 자리 하나를 이제 또 따내는 그 맛이 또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프로라면.
이것도 정말 틀린 얘기가 아니죠.
음.
트레이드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서로 봤을 때는 이게 확률이 더 높아.
음.
트레이드가 잘 안 되니까. 근데 경쟁시켜가지고 떨어뜨리, 떨어뜨리는 게 아니지. 본인이 결국 어, 밀려나는 거죠.
밀려나는 거죠, 그죠?
어.